안녕하십니까 시네마사지 오늘도 우리 마음대로 주물럭 주물럭 오늘 드디어 마블 리액션 컨텐츠 세 번째 마블 오! 3대장 중 하나인 캡틴 아메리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 포인트는 아무리 마블을 몰라도 응. 방패 한 번씩은 보지 않으셨죠? 나 그거 잘 모르는데도 방패 모양으로 된 보석밭을 산 적이 있어요 <laughs> 그 주인공 방패의 주인 캡틴 아메리카를 응. 오늘 딱감상 해보고 걔는 누구로 나아 걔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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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하지 마 라이브 사운드 캐지 네 맞아요 <laughs> 라이브 사운드 아, 아 크리스 템스는 앤스... 스 토르 토르 라이브 사운드 에반스 에반스 어 뒤쪽에 누구 만나지 <laughs> 여러분 요거까지 보고 제가 고민해볼게요 <laughs> 크랭크 인 <웃음> 크리스 템스 네? 시지한 거예요 <laughs> 응. 아 거짓말 시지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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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기 <키> 작은 <laughs> 작고 애소한캐릭터죠

I can offer you a chance, 음. only a chance. o I'll take it. m o v Congratulations. Sorge. s o r g 어, 문이 들었던 거야, 그지? 헐! 이때 성공. Wars are fought with weapons, but they are won by men. We have the best men. 응? 어, 왜야, 그지? e i back with Agent c r e Move, move! 내가 가게에서 뭘 하는 거야? 아, 그때 얘 재능이 아무것도 하는 거였어. 아, 씨, 궁금해. 히? Oh 슬랙도 어, 없대. What? 마리오처럼 나머지 무에서 위로 올라서 점프하는 점프 거 아니야? 뭘쓴 거야?

네. 아 저는 이 장면만 보면 약간 눈물이 날것 같아요 다들 도망가려 때. 그니까 러 자기들 죽는 걸 알고 희생한 거지 어한 명이 저게 진짜죠 눈물 날뻔 현실은 아. 뭐지? <목소리> 바지가 저게 맞는 게 없어 서 터져 있었어야지 안 그래? 아 이거 이제 오기트다. 그지 근육도 이미 만들어졌어? 사사가 이제 좀 얼굴이 많네. 피지컬. 저게 얼려 실체 먼저? 아 이제 실제 몸. 뭐. 실로도 그렇지? 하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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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nervous. 하다. Yeah, 스파이? 왜? 왜? 성공한 어? 게실총총 맞았어. 성공한 성공한 게 실인가? <laughs> 죽였다 죽였다. Who you supposed to be? Um, c a p t m r r i go, a 부작용, 부작용. You success! not have one of those, do you? You are deluded, Captain. Yeah. And like you are deluded, Captain. You are deluded, You are come You are She's been fitted with electrical relays. How about this one? No, no that's it's it. made of stronger than steel and third the weight. What the coals and get started, you know? Vibration. What do you think? 열심히 일하는 남자. 어? <laughs> 아 진짜? 거야? 아 진짜? 카메라 찍고 있는 거 알았다 몰랐다? 어? 저걸. 네친 죽을 것 같았어. 아 저기랑 살아 나도 그 구출할 거야, 그지 살아 나도 불구죠 사실. <웃음> <웃음> 뭐야 무슨 <laughs> 말? 그 진입 포기를 모르는 애였어, 그렇지? 물도 안전할 것 같긴 같은 한데 아, 아 진짜 나타나겠지뭐 I got to 서 e h 못 내려가 못 나가야 돼? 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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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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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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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morning. Where am I? You're in a recovery room in New York City. Lutherless. Ah, I'm afraid I don't understand. The game. It's from May 1941. I know because I was there. The well, I'm going to ask you again. Where am I? Captain Rogers. Who are you? Whoa! Captain Rogers, wait! 우와! 뭐야? <목소리도> 미래 미래야? 아.. 쉴드 왔어 아주 중요한 역할이야 우리나라가 찍다만저분 김용철 선배님은 좋을 것 같아 얼음총에서 와 그래도 안 죽네 그러면 안 늦는 사람인가 봐 아니죠 이제 현대로 온거라니까아 맞다 맞다

미미니다 춤이... 와. 아니 저걸 찍었다라는 거는. 예고편 다라는거 아니야. 이제 찍어놓은 거를 이제 예고편 공개한 거죠. 이미 예, 다 찍었다라는... 어벤져스는 찍어놓은 어... 상태. 저... 네. 다 해놓은 거야. 저희 아까 영화 보기 전에 이제 정할 거 하나 있잖아요 크리스 에반스냐 크리스 햄서스냐 누나의 남친은 누구냐 <laughs> 누, 누구를 만날 것이냐 크리스 <laughs> <누구>, <laughs> 햄스워 아 <웃음> <웃음> 이유가 뭐죠? <laughs> 내가 상상을 해봤어 이시스를 하면 누가 더나을 <laughs> <산을 할까? 웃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웃음> 거기까지 생각하셨... <laughs> 캡틴이랑 커터랑 만나겠지? 지금 시간 십칠십 년뒤아 주석해 굳 지나가지고 만나도 한 아, 택값다. 죽겠다. 만나도 아니, 되게, 또... 되게 할머니시겠죠. 안 만나요? 아직 그말 해주면 안 돼? 아니, 나중에 90도 다른 90도 영화에서 90도. 아니 뒤 시리즈에서 만나 안 만나? 그게 아니면 자녀를 만나는데 내가 그거를 말하면 안 돼요. 아있긴 있어? 사실 언젠가는 뭐 그거를 아, 상상하면서 있긴 있어? 보셔야 돼요. 그걸 그, 상상하는 그걸 가는 그러면... 내용이 있긴 있다는 거죠. 그렇. 그렇죠 아무래도 캡틴의 죽었어? 캡틴의 첫사랑이고 하니까 죽었어? 그, 그 슬픔을 가진 영웅이 캡틴 아메리카라고 죽었어. 그럼 죽었어. 스포를 원하시나요? 들어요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laughs> 이미 운동. 많이 알고들 계세요 이미 10년이 나된 아니, 영화인데. 아니야 나왜내